안녕하세요. 게임처럼 재밌는 채널, 아, 하지만 아무리 봐도 게임처럼 반갑거나 익숙해지지는 않는 채널, 항상 새롭죠. 배틀그라운드 같아요. 자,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은 게이밍 모니터 리뷰입니다. 요즘 게이밍 노트북을 많이 소개해 드렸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게이밍 모니터도 하나쯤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LG전자의 새로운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이십칠 지엔 팔공공입니다. 이십칠형 표준 사이즈고요. 큐에이치디 고해상도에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평범한데요. 이 특이한 점은 IPS 디스플레이를 사용했다는 점이에요. 자, IPS 디스플레이는 뭐 화질적으로 봤을 땐 장점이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게임 전용으로는 많이 쓰이지 않아요. 응답 속도에 약점이 있기 때문이죠. 음, 하지만 이번 모델은 아이피에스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응답 속도를 최대 일 밀리세컨드까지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음, 만약 IPS 화질에 티엔 패널 수준의 빠른 응답 속도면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참고로 가격은 오십사만 원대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볼까요? 전면은 뭐 심플한 블랙 디자인입니다. 삼면 슬림 베젤답게 위쪽, 옆쪽에 베젤이 굉장히 얇아서 화면 집중도가 좋습니다. 음, 받침대 부분을 볼까요? 이 블랙과 이 레드가 적절히 배합되어 있어서 눈에 굉장히 잘 띕니다. 특히 이 빨간 쪽은 불이 들어온 것 같은 좀 유광 재질이에요. 근데 뭐 실제 불이 들어오거나 하진 않고요. 어, 다만 받침대는 이렇게 완전히 고정돼 있어서 회전, 이렇게 각도 조절이 불가능해요. 어, 뒷면은 굉장히 화려해요. 보면 아크 원자로 같은 것도 있어요. 멋지네요. 자, 중앙에는 날개를 형상한 엠블렘이 있는데 이거 처음 보는 로고예요, 저는. 음, 가만 보면 이게 엘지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은 UG라고 해요. 음, 울트라기어의 약자이고 뭐 우월함, 완벽함을 상징하는 날개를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기즈모 로고도 사실 뭐 최상의 리뷰, 완벽한 웃음을 형상화한 디자인입니다. 음, 로고에 대한 철학은 기즈모와 엘지가 좀 비슷하네요. 아닌가? 자, 이 로고는 작년 칠월 LG전자가 게이밍 모니터 출시와 함께 뭐 앞으로 게이밍 모니터 제품군에 적용하기로 한 울트라기어 로고입니다. 심플하면서도 개성이 있어요. 전투력도 한 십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뭐 아쉬운 것이 있다면 게임할 때는 이 뒷면을 볼 수 없다는 거죠. 어, 향후에나 이 앞쪽에 밑에도 새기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 사이즈는 이십칠형의 큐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이오육공 일사사공 해상도로 이 풀 에이치디에 비해서 픽셀 수가 일 점 칠팔 배가 많아요. 세어봤어요. 따라서 게임뿐 아니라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 시에도 편리합니다. 게이밍 모니터라고 해서 우리가 뭐 계속 게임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게임하느라가 좀 너무 지쳤을 때 뭐 공부나 업무도 잠깐 짬을 내서 하면 좋겠죠. 자, 그럴 때면 이 고해상도 모니터가 아주 편리하죠. 자, 그리고 오랜 시간 사용하기에도 편리한 편의 기능들도 탑재됐습니다. 눈을 보호하기 위한 플리커 프리 모드와 블루 라이트를 조절해서 오랫동안 화면을 볼 수 있도록 하는 리더 모드, 어, 또 전력 소비를 줄이기 위한 smart energy saving mode도 지원을 합니다. 뭐 무엇보다 이게 눈을 아껴야 게임을 오래 즐길 수 있는 거죠. 음, 육십 대 이상이 돼서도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옵션 아주 중요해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IPS 디스플레이인데요. 일반적으로 IPS 디스플레이는 화질이 뛰어나지만 응답 속도가 오 밀리세컨드 이상인 경우가 많아서 게임용보다는 학습용, 뭐 업무용, 디자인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 티엔 패널이 이렇게 게이밍 쪽으로 많이 쓰이는데 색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응답 속도가 일 밀리세컨드까지 이르는 제품들이 있어서 게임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죠. 자, 뭐 아니면 티엔 패널하고 IPS 패널의 중간 정도인 브이에이 패널도 많이 쓰기도 했어요. 자, 그래도 이렇게 놓고 보면 화질에 있어서는 아이피에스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화질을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은 굳이 IPS 디스플레이를 쓰기도 했지만, 어, 여기 있는 뭐 배틀그라운드나 콜 오브 듀티 같은 FPS 게임을 하기에는 아무래도 약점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어, 그런데 울트라기어 이십칠 지엔 팔공공은 이 아이피에스의 화질적 장점은 살리면서 응답 속도를 크게 높였어요. 어, 그래서 오 밀리세컨드나 뭐 십사 밀리세컨드까지 갔던 속도를 일에서 오 밀리세컨드까지 조절 가능하도록 보완을 한 거죠. 그래서 실제 FPS 게임 플레이 시에 시점 변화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플레이를 해보면 훨씬 더, 어, 빠르게 느껴집니다. 저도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꼈는데요. 응답 속도의 향상이 정말 눈으로 느껴져요. 특히 이게 색감이 뛰어난 데다가 빠른 응답 속도까지 더해지니까 게임 몰입감이 기존 모니터들에 비해서는 한층 더 향상된 게 느껴졌어요. 자, 뭐 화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음, 일반 게이밍 모니터와는 다른 자연스러운 발색과 에이치디알 텐 기술을 탑재해서 선명하고, 어, 아주 정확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음, 아이피에스답게 시야각도 우수하고요. 윈도우 표준 색상 값인 에스알지비 값을 구십구 퍼센트 만족하고 화면 밝기도 삼백오십 니트에 이르는데, 자, 게이밍 모니터 중에는 이 정도 스펙을 보여주는 제품이 굉장히 드물죠. 어, 즉 더 선명하고 정확하면서 그 밝은 화면으로 게임과 영상 등을 즐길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에이치디알 기술은 어두운 곳에 있는 사물을 좀 더 구분하기 쉽게 해줘서 어두운 장면이 많은 FPS 게임 등에서는 특히 뭐 굉장히 생생하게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어두운 곳에 있는 적을 발견하기도 쉽고, 어, 내가 이거 죽었을 때 좀 암전될 때도 이 모습을 잘 살필 수가 있죠. 음, 마음에 들어요. 저렇게 처참한 모습으로 죽고 있네요. 자, 게이밍 모니터인 만큼 주사율도 중요한데요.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게이밍 모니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뭐 평균적으로, 보편적으로 주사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 일 초에 몇 개의 프레임을 표시할 수 있느냐의 뜻인데, 일반 모니터가 한 육십 헤르츠 정도이라면 게이밍 모니터는 최소 백 헤르츠를 기준으로 숫자가 높을수록 좋습니다. 음, 이십칠 지엔 팔공공은 백사십사 헤르츠로 일 초에 백사십사 개의 프레임을 표시하기 때문에 급격한 시점 변화나 움직임 시에도 확실히 부드럽게 표현이 되죠.
자, 그 밖에 게이머들을 위한 옵션이 몇 가지 있는데요. 다크 맵 모드가 있는데 이건 어두운 화면의 그 명암비를 인위적으로 높여서 어두운 곳에 숨은 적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뭐 저는 좀 뭐 빨리 발견해도 조작 속도가 <laughs> 느려서 별 소용이 없지만 하드코어 게이머들에게는 꼭 필요한 기능이죠. 자, 액션 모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래픽카드의 인풋 신호를 모니터 scaler를 거치지 않고 바로 화면에 쏴주어서 input lag이나 프레임 지연을 없애는 기술이에요. 이거 좀 어려운 용어이긴 한데 뭐 FPS 게임처럼 적을 좀 먼저 발견해야 하는 게임에서는 유용한 옵션이에요. 자, 그리고 조준점 모드도 있는데요. 화면 중앙에 조준점을 표시해서 사격 정확도를 높여주는 기능입니다. 음, 아주 좋은 재밌는 기능이에요. 저는 잘 안 써요. 네. 자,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의 필수 인증인 엔비디아 G-Sync 호환 인증을 받았어요. 뭐 게임 시에 화면이 찢어지는 현상이나 버벅거림을 없애서 게임에 좀 더 몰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이건 뭐 필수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오늘은 LG전자의 새로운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이십칠 지엔 팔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이피에스의 정확하고 선명한 색감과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 그리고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 그 밖에 다양한 게이밍 옵션을 갖춘 모니터였어요. 뭐 단순한 디자인이나 부가 기능으로 이렇게 어필하는 제품이 아니라 패널 자체의 한계를 기술력으로 극복했다는 점에서 음, LG전자 같은 대기업 제품을 선택해야 하는 당위성을 높여준 제품이었죠. 음, 그동안 티엔 패널로 게임을 해왔던 분이라면 게임을 실행하는 순간 화질이나 색감이 달라진 것을 바로 눈치챌 정도로 화질에 있어서 확연히 차이가 났습니다. 음, 또한 게임을 하다가 남는 시간에 업무를 보거나 기타 작업을 하던 분들이라면 이런 색감 정확한 모니터가 한층 더 도움이 되겠죠. 다만 이 모니터의 각도나 높이 등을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없다는 점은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모니터 각도를 조절하려면 모니터 arm을 활용하는 방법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뭐 리뷰는 끝났고요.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는 배틀그라운드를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에, 매번 알몸으로 내려가서 무기 주워서 싸워야 하는데 정말 고역이에요. 줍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뭐 줍는 거 좀 추잡하잖아. 매번 이게 흙수저로 태어나는 느낌이에요. 어, 억울하죠. 그동안 진짜 고생하면서 살아왔는데 매번 리셋되니까 인생이 그렇다면 정말 끔찍하죠. 그래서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배틀그라운드 운영진이나 개발자분이 이걸 영상을 만약 보신다면 삼십 대 이상은 후라이팬이라도 하나 선지급하고 사십 대 이상은 뭐 방탄조끼라도 하나 입혀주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이 경로사상 좋은데 왜 게임엔 적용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나이 들고 동체 시력도 느려졌는데, 아니면 이렇게 연령별로 <laughs> 서버를 따로 만들어서 이 힘든 사람끼리 모여서 이렇게 싸우던지, 이게 뭔가 대책이 필요합니다. 자, 농담이고요. 어쨌든 젊을 때 게임 많이 즐기시고요. 눈 보호하시면서 즐기세요. 나이 들어서 게임 못하면 억울하잖아요. 예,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